日韓研究ちゃんねる。
일본의 연말의 마지막 날, 오미소카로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사람들이 한 해의 마지막 날, 오미소카를 어떻게 보내는지 소개해드릴게요. 전통적인 관습부터 현대적인 즐길 거리까지 일본인들에게 이날은 정말 특별한 하루입니다. 자, 함께 연말 분위기를 느껴보시죠. 단순한 청소 이상의 의미가 있는 대청소는 일본의 오미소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대청소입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집을 청소하는 게 아니에요. 예로부터 나쁜 운과 끼를 쫓아내고 좋은 운을 불러들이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이걸 알면 청소하는 재미도 더해지지 않을까요? 하지만 요즘엔 바빠서 대충 넘어가는 사람들도 많답니다. 장수와 금전운을 부르는 음식. 도시코시 소바의 비밀. 오미소카의 저녁에는 도시코시 소바를 먹습니다. 가늘고 긴 소바는 장수의 의미를, 잘 끊어지는 특성은 일년의 액운을 끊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런데 소바가 선택된 이유는 또 있습니다. 옛날 금박을 다룰 때 소바 가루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금전운 상승을 기원하는 음식으로도 알려져 있답니다. 요즘엔 도시코시 우동이나 도시코시 라멘을 먹는 사람도 있다는데 이건 어떨까요? 모두가 함께 즐기는 국민 연말 이벤트. 홍백가합전. 일본의 연말하면 홍백가합전이 빠질 수 없죠. 오미소카에 방송되는 이 프로그램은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일본의 대표적인 이벤트입니다. 홍팀 여성과 백팀 남성이 경쟁하며 매년 어느 팀이 이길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과연 올해는 어떤 팀이 우승할까요? 제야의 종, 108번의 울림에 담긴 의미. 밤이 깊어지면 일본의 절에서 제야의 종이 울립니다. 총 108번 울리는 이 종소리는 인간의 번뇌를 상징한다고 해요. 새해를 맞이하기 전 마음을 정화하고 상쾌한 기분으로 시작하라는 의미가 담겨 있죠. 그런데 번뇌가 108개나 된다는 걸 정확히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겨우 몇 개밖에 못 떠올리겠어요. 현대의 카운트다운 이벤트. 최근 일본의 오미소카는 전통적인 방식뿐만 아니라 도심에서는 카운트다운 이벤트도 대인기입니다. 도쿄타워나 오다이바에서는 화려한 불꽃놀이가 열리고 테마파크에서는 특별한 쇼가 펼쳐지죠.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기는 오미소카도 정말 재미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일본의 오미소카는 전통과 현대가 멋지게 어우러진 특별한 날입니다. 여러분도 이번 연말에는 일본식 오미소카를 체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새해가 행복하고 특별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